희연이 TV의
희연이
민수예요. 오늘 우리가 유튜브를 처음 찍어요. 왜냐면요, 우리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근데 우리가 오늘 왜 처음이냐면요, 제가 우리 언니 핸드폰으로 찍었는데 제 핸드폰으로 처음이거든요. 근데 우리 영상 잘 봐주세요. 근데 악플에서 나쁜 말 금지, 욕 금지. 짠, 머리 풀었어요. 저 머리 풀면 안 돼요. 머리 풀어볼까요? 이거든요. 머리 엉켰어. 여러분 잠깐만요. 저도 머리 풀렀어요, 그냥. 이게 좋네요. 저 머리 잘랐어요. 그래도 이제 우리 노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. 언니 가자. 이동.
일동.
자, 놀이터예요. 이쪽은 이 언니 집이에요.
우리 조카예요.
네, 조카 한 명 더 있어요. 우리 언니예요. 아, 팔!
잠깐만요. 제가 뭘 가져왔거든요.
그리고 우리 김장이에요.
뒤죽박죽 뒤죽박죽 주머니 소개할게요. 뒤죽박죽 뒤죽박죽 짠!
저 먹을래요. 저 안 먹었어요. 어제 이게 사라졌어요, 말주가.
뒤죽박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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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사과 딸기 맛은 없네요.
아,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.
아, 왜 다 먹었어요? 저 딸기 맛이 사라졌어요. 어제 줬는데. 이제 우리 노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. 엄마. 올라와, 언니. 언니 올라오는 모습 시작.
아, 곱슬머리 안 만들어.
아! 우리 버스에서 또 찍을 거예요.
네, 2탄 찍을 거예요.
우리가 지금 1탄 찍고 있어요. 2탄은 오늘 찍을 거니까 여러분 잘 봐주세요.
못생겼다.
꾹꾹. 아니에요. 예쁘죠? 예쁘죠? 예뻐요. 근데 창피한가 봐요. 예쁘죠? 여러분, 근데 오늘 우리가 나중에 먹방을 찍을 건데요. 근데 그것도 잘 봐주세요. 그거는 3탄에 나올 겁니다.
이게 3탄. 우리가 나중에 먹방을 3탄에 찍을 거니까 여러분 잘 봐주세요. 알았죠? 근데 우리가
그럼 이따가 2탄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잘 봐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놀이터 한번 내려가고. 아니, 우리 놀이터 내려가고 하자.
내려가고.
놀이터 내려가고 한번 해볼게요.
우리 둘 같이 앉아야 돼.
어.
그리고 안녕 소개하겠습니다.
여러분, 준비, 시작.
여러분, 별로 재밌진 않네요.
별로네요, 별로. 우리가 엄청 고생해서 올라갔는데. 나 혼자 타는 모습 좀 볼게.
자, 이제 끝납시다.
이제 우리 혼자 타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우리는 왜 혼자 둘만 찍냐? 그 이유가 있어요. 가보도록 할게요. 준비. 여러분 안녕.
안녕하세요. 아저씨요.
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.
아, 이제 2탄으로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